여러분, 김은지가 대만의 여신이라고 불리우는 위리진과 대국을 했습니다. 아, 위리진은 바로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공부를 했었고요. 국가대표에서도 같이 있었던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키워줬다고 어, 봐도 과언이 아닌 그런 선수가 되겠는데, 아, 뭐 완전히 여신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바둑계 뭐 최고의 여신 중에 아, 위리진이 이제 들어가는데요. <laughs> 김은지와 어, 위리진의 대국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상 대만의 이인자라고 봐야 되겠죠. 아, 위리진이 아, 그런 상황인데, 자, 김은지가 위리진과 어떻게 뒀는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. 처음에 이제 그 위리진이 흑입니다. 아, 여러분 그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삼삼을 파고요. 그 다음에 김은지가 걸쳤습니다. 걸치니까 받고, 여기까지는 아주 무난한데요. 아, 삼삼을 그냥 팠어요. 이걸 요, 위로 왔는데 요즘은 위로 가는 것보다는 밑으로 두는 게 거의 대세죠. 아, 사실은 여기 이제 두면은 뭐 백이 이거 하나 붙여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안으로 이렇게 오히려 들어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뛰면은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한 칸으로 어, 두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두 칸 두면 이게 씌우는 게 이제 싫다는 거죠. 아, 그래서 여기서는 오히려 이렇게 한 칸을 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를 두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왜 흑이 이렇게 여기는 다가서지 않을까라고 이제 어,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여기를 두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하나 붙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로 어, 씌우는 게 오히려 요 한 점이 많이 이렇게 어, 백을 공격하려고 많이 왔는데 예, 심하게 공격을 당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공격하러 왔다가 공격당하면 이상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예, 여길 들어왔을 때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중앙으로 한 칸 뛰는 게 정수다. 이렇게 보시는 게 딱 좋습니다. 백은 한 칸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게 여러분 정수라는 것도 꼭 알아두시면 어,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높이 뒀거든요. 높이 두니까 이제 밑으로 들어갔죠. 이게 그래서 여기를 하나 이렇게 또 지켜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은 이게 지금 행마가 지금 잘 한번 보시면 여러분, 여기 두고 이거 두고 이렇게 가면 이게 한 칸 더 위로 가 있거든요. 이렇게 됐을 때. 그런데 이걸 만약에 위로 뒀다 그러면 이걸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되면 이게 한 칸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흑이 중앙으로 더 빨리 못 가 있다는 거죠. 아, 그래서 위로 두는 것보다는 밑으로 두는 게 요즘 더 많이 둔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이거 두니까 이제 이쪽 입구짤 뒀는데 그거는 예, 아까 밑으로 뛰면은 밑으로 간 것보다 나은 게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예, 그러니까 위리진도 그걸 분명히 아니까 그냥 아예 손을 뺀 거고요. 이렇게 되면은 뭐 백이 예, 좀 편하게 일단 진행이 된 거죠. 이쪽 두 칸을 갔는데 사실 이 수는 여기를 붙이는 수를 더 많이 둡니다. 예, 붙이고 이거 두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예, 여기를 정리하는 걸 더 많이 두는데 김은지가 아예 여기를 두 칸을 왔네요. 음, 그러니까 이제 공격을 왔죠.
이 수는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더 압박을 주겠다는 뜻인데, 근데 집으로 본다면은 이제 밑으로 뛰는 게 좀 더 득이죠. 이거는 사실 어 지금 김은지가 이렇게 날일자 가가지고 여기서 집을 더 벌면서 연결하자고 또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수는 이 석점을 많이 압박하겠다 이런 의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진짜 날일자 가서 오히려 역습을 한 거죠, 이거는. 자, 여기를 날일자로 왔을 때 이거를 만약에 부-, 두면은 이거 두고, 예, 김은지가 이거 젖힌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, 예, 붙여서 둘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뭐 이렇게 젖히고 뭐 이렇게 받아줄 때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가 일단 파였기 때문에 흑돌 자체도 지금 못 살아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요거 날일자 맞는 게 있어서 흑이 밑으로 한 칸 뛰는 거냐 날일자 두는 거냐는 굉장히 그 어려운 부분이고요. 여기서 이제 이걸 붙였는데 이 수는 이 교환이 득이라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하나를 굴복시켜 놓겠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붙였는데 엄청난 강수가 나왔어요, <laughs> 사실. 지금 뭐 거의 예상도 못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사실 여기 두고 이렇게 단수치고 나오는 수가, 예, 떨리거든요. 엄청. 예, 떨리는데 지금 김은지 입장에서는 바꿔치기 할 각오도 있는 거죠. 이 석점을 버리고 두겠다는 생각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. 그러니까 아예 치받았습니다. 지금 근데 위리진이 바꿔치기를 안 한 거거든요. 이건 이제 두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게 이제 약간 겁났다는 얘기인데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 붙인 수가 이제 악수가 되는 게 이제 싫었던 건데, 그리고 이제 밑에 비마 달리기가 있으니까 요거 석점 잡아봐야 너무 작다. 사실 이 그 배짱이 어, 유효했던, 주효했던 것 같아요. 예, 김은지가 여기서 사실 이거 쉽지 않은 건데, 예, 지금은 늘어서 두는 게 보통인 건데, 여기도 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바꿔치기가 돼서는 이거는 백이 잘 됐습니다. 이 한 점을 잡고 여기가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됐거든요. 더군다나 이 흑의 모양이 썩 좋은 게 아니에요. 예, 이거는 백이 옆으로 늘기만 하더라도 예, 흑이 곰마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김은지가 일단 잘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자, 씌우고, 예, 여기서 이제 밀어가지고 계속 이제 계속 밀었다는 얘기는 이 석점을 공격하기 위해서 둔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 석점의 이제 운명이 이 바둑의 이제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. 사실 여기서 실리를 갖다가 거의 뭐 김은지가 그냥 작정하고 벌은 거 아니에요. 이거 난 타기에 자신 있다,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거든요. 밀고 이제 여기서 뛰었어요. 이거 또 밀었는데 이거를 갖다가 막상 이렇게 씌우면은 이게 그렇게 쉽게 타기가 되나? 막 이런 생각은 드는데, <laughs> 일단 위리진이 또 받아줄 줄 알고 이걸 밀었는데 이제 이때는 김은지가 이제 냉정하게 뛰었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위리진이 자꾸 한 발씩 조금 이렇게 멈칫멈칫하는 느낌이 좀 있죠. 예. 그러니까 결정을 갖다가 지을까 말까 지을까 말까 이게 될까 안 될까 이제 이 고민이 너무 심해요. 어. 자, 그러니까 이제 이걸 찌르고 젖혔는데, 요거는 이제 요 나갈 때 이제 막 요걸 넣을 수가 없으니까 늘면은 이제 이거 끊고, 요거 둔 다음에 여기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는다든지 하면은 여기 지금 사는 거하고 요거 지금 건너붙이는 거가 맛보기니까, 예, 지금은 안 되죠, 흑이. 그래서 이걸 끊어서 이렇게 살아가지고는 사실 여기서 젖히고 이거 늘었습니다만 이쪽에 백돌이 있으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섯 집 나고 산 상황에서는 뭐 별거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또 여기서도 김은지가 또 약간 잘 됐어요. 들여다보고 두 칸을 씌웠는데 지금은 뭐 이게 훨훨 날아다니는 분위기고 여기서 이제 이걸 한 점 잡았습니다. 흑도 이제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둔 거죠, 어떻게 보면. 어, 그런데 이제 끊어버렸어요. <laughs> 김은지가 어 약간 공격적이거든요. 예, 근데 여기서 지금 뭐 하나 지금 흑이 여기 움츠려들었다고 아예 끊어가지고 박살내겠다. <laughs> 약간 적반하장 같은 느낌도 있는데, 아니 지금 김은지가 지금 공격당하고 있었잖아요, 분명히. 근데 오히려 끊어가지고 뭔 소리야 씨, 이제 내가 공격이야. <laughs> 예, 자신감이 지금 완전히 여기 이제 김은지의 모습에서 나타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이게 이제 김은지의 매력입니다. 아직 나이가 열세 살밖에 안 됐잖아요, 김은지가. 이천칠 년생이니까. 아, 근데 이게 대단해요. 아무튼. 야, 여길 끊어가지고 세상에 이걸 이렇게, 예, 붙여서 치받았는데, 사실 이게 이제 이거 된다고 이 두 점을 잡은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여기 젖히면 막을 수가 없어요. 뚫으면은 끊어가지고, 예, 넉 점이 잡힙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거 뒀다고 잡은 건 아니에요. 예, 그런데 이제 여기가 이 끊었거든요. 근데 이제 김은지는 여기 끊기면 이렇게 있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 이제 끊는 수가 있어서 요 바꿔치기다는 얘기죠. 요 석점하고 요 두 점하고 이걸 이제 단수 쳤습니다만 여기를 이제 젖혔거든요. 이게 이제 먼저 젖힌 이유가 뭐냐면 백은 여기 죽어, 죽진 않아요. 이거 치받으면은 여기 이어가지고 살잖아요. 근데 이걸 늘면은 여길 두고 이거 둘 때 이거 두면은 이게 다 죽죠. 그러니까 뭔가 걸렸어요, 흑이. 예, 김은지한테 완전히 걸렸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바꿔서 하면은 여기를 치받았을 때 위리진이 만약에 이걸 젖혔어요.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두면은 이걸 젖히는 게 안 되거든요. 끊어가지고 다 죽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두면은 김은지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찌르고 이거 두고 여기 두고 이거 두면은 이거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둘 때 이렇게 따내야 이게 수순이 맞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게 이제 수순이 정확한 건데 이걸 갖다가 수순을 갖다가 엉터리로 한 거죠. 예, 이렇게 두, 이렇게 두고 이렇게 밀어야 이게 이제 되는 건데 이거는 지금 김은지가 전혀 좋지가 않죠. 예, 요 석점 빵 따냈는데 두텁잖아요. 요 돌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뒀으면은 바둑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. 이거는 지금 김은지가 나쁩니다. 그러니까 김은지 입장에서는 여기를 치받았는데 이걸 젖혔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김은지는 여기를 지금 이걸 뭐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빈 삼각으로 나온 다음에 이거 찌르면은 지금 여기를 둘 시간이 없어요. 예. 무조건 이거 밀어야 돼요. 이렇게.
이렇게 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먼저 끊어야 됩니다. 이걸 먼저 끊어서, 예, 여기를 이렇게 둘 때 이렇게 잡아서, 그래야 아까 같이 석점 그냥 잡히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수거든요. 야, 근데 이걸 갖다가 위리진이 수순을 갖다가 거꾸로 해가지고 이쪽을 먼저 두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이걸 젖히고 이걸 단수 친 다음에 이걸 잇게 되니까 이게 완전 흑이 쫄딱 망한 거예요. <laughs> 지금 갑자기 대책이, 흑이 대책이 없어요. 여기 지금 급소도 남아있고, 아, 예, 완전히 여기가 이제 이거 두 점도 잡혔고요. 그래서 이걸 끊었는데, 예, 이걸 끊고 이제 석점을 잡았습니다. 잡았는데 지금은 여기가 나중 얘기가 돼버렸잖아요. 이게 지금 대마가 다 걸렸는데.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 한 점을 축으로 잡았죠. 잡고 따내고 여기 이제 급소 한 방 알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붙여서, 자, 여기를 갖다 젖혀서 이제 다 잡으러 갔어요. 예. 김은지 입장에서는 올인. 사실 여기 치받은 것도 지금 좀 나중에 두고 여기를 갖다가 뭐 이렇게 나간다든지 좀 해놓고 이제 둬야 되는데 이것도 좀 서둘렀죠. 예, 그래서 이거 막히니까 막상 여기가, 예, 이거 치고 여기 두고 이 넣으니까 이 대마가 진짜 다 걸렸어요. 예, 전체 대마가 다 걸렸어요. 그리고 백은 요 자세가 좋, 좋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밀고 살자고 했는데 지금 여기가 완전히 지금 뭉쳐버려가지고 지금 우상귀의 사활은 뭐 나중 얘기가 돼버린 거죠. 그러니까 완전히 그 김은지가 주도권을 잡고 지금 바둑을 두는 겁니다. 야, 요거 이제 밀고 요 잡았는데 여기를 붙이고요. 지금 여기 사활을 갖다가 또 완전히 잘못 본 것 같아요. 이거 이제 붙여놓고 이제 끊어가지고 따냈는데 여기를 젖히니까 죽었어요. <laughs> 살 수가 없어요, 이게. 야, 이게, 아, 이거 지금, 예, 이건 지금 패로 버텨, 이거 패로 한 거밖에 안 되죠. 지금 여기 따내면 이거 치중 가서 죽었죠. 여기 두면 이거 둬가지고. 전체가 다 걸렸으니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김은지가 왜 집요하게 여기를 갖다 틀어 막았냐면 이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지금 너무 큰 게 걸려가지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 꽃놀이패가 돼서는 승부가 끝났습니다. 이건 뭐 되겠어요, 이게. <laughs> 팻감은 뭐 많은데 이게 뚫려가지고는 뭐 던졌죠. 예, 이건, 이건, 이거 지금 따냈다고 해서 이긴 것도 아니에요. 여기 두면은 이거 먹여치면 아직도 또 팹니다. 예. 그러니까 이게 따냈다고 이게 다 살면 모르는데 그리고 나서도 이거 두면 패니까 이거는 뭐 바둑 둘 수가 없었죠. 이거 뚫리는 순간에, 예, 지금 위리진이, 어, 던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. 완전히 뭐 김은지의 그 공격이 불을 뿜었는데, 어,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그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공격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강렬한 맛이 있어요. 그, 그 최정의 그 느낌이 있는데 묻지마 공격이 이 바둑에서는 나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김은지가, 어, 대만의, 어, 헤이자제에 이어서, 어, 두 번째로 잘 둔다는, 예, 이인자라고 하는 위리진에게 완전히 그냥 공격으로 케이오승을 거두는 멋진 바둑 함께 하셨습니다. 여러분 김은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